미, 주한 미군기지의 아프간 난민 수용 검토. 카불 탈출 난민. 미 도착 미소 21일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에 점령당한 아프가니스탄 카불을 탈출해 미국 워싱턴 DC 인근의 덜레스 국제공항에 무사히 도착한 아프간 가족이 안도하며 기쁨을 나누고 있다. 덜레스 공항. AP연합뉴스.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가니스탄에서 탈출 행렬이 이어지는 가운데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주한미군 등 해외 미군기지에 아프간 피난민을 임시로 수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21일 보도했다. 이는 카타르, 바레인, 독일의 미군기지가 아프간에서 대피한 사람들로 과밀 상태가 되자 새 장소를 물색하는 과정에서 나온 방안인 것으로 보인다. WSJ에 따르면 미 국방부는 아프간 난민을 수용할 후보지로 버지니아, 인디애나, 캘리포니아 등 주들에 있는 군사시설을 유력하게 검토해왔다. 여기에 더해 한국과 일본, 이탈리아, 스페인, 코소보 등의 미군기지도 새로운 후보지로 거론되고 있다는 게 WSJ의 설명이다. 국내 정치권은 일단 신중한 반응을 내놓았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22일 낮 서울 영등포구의 한 식당에서 대선 경선 후보인 박용진 의원과 오찬 회동을 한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WSJ 보도와 관련해 우리 정부와 협의한 바 없고 그게 현실적이지 않다고 지적했다. 다만 송 대표는 대한민국 정부가 맡아서 했던 아프간 한 주의 여러가지 병원, 학교 건설 관련 프로젝트에 함께했던 엔지니어들, 협력했던 아프간인들이 약 400명이 된다고 한다며 그분들을 무사히 대한민국으로 데려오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해 한국과 인연이 깊은 아프간인들에 대해선 조력을 제공해야 함을 강조했다. 주한미군 리피터스 대변인은 WSJ 보도에 대한 세계일보의 질의에 주한미군은 현재까지 아프간에서 출국하는 사람들에게 임시 숙소나 다른 지원을 제공하라는 지시를 받은 바 없다고 답했다. 이어 만약 임무 수행 지시가 내려지면 주한미군은 한미동맹과 강력한 연합 방위 태세를 유지하면서 미 국무부, 국방부, 한국 정부와 협력하겠다고 덧붙였다. 카불 공항을 통한 아프간인 대피작전은 갈수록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현지 매체는 공항 내 탈레반 지도자의 말을 인용해 그간 공항에서 총격으로 사망하거나 압사한 사람이 최소 40명이라고 보도했다. 워싱턴 박영준 특파원, 배민영, 박수찬 기자 이메일 주소.